매년 발생하는 구제역 예방을 위해서 해마다 백신을 투여하고 있습니다만 항체가 형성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구제역의 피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낮은 항체 양성률을 높이고 어떻게 하면 구제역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 본 제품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신소재는 면역 생성 인자인 B세포를 활성화하여 항체 생성을 촉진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면역 부스팅 작용으로 구제역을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는 백신 항체 형성 촉진제인 아이비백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이비백은 동물용 의약품으로는 최초로 항체 형성 촉진 효과에 대한 적응증을 가지고 이에 대한 동물용 의약품 신약 허가를 받기 위한 임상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은 총 이백사십 마리의 돼지를 대상으로 동물용 의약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하였는데요. 백신 단독 투여군의 항체 생성률이 팔십삼 퍼센트에 그친 반면에 아이비백을 함께 투여한 군에서는 무려 구십칠 퍼센트라고 하는 높은 항체 양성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새끼돼지의 폐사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는 돼지 유행성 설사병에 대한 백신의 중화항체 실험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돼지 유행성 설사병을 일으키는 해당 바이러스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유사한 바이러스로 새끼돼지의 아주 치명적인 바이러스입니다. 아이비백을 이용한 중화항체 실험을 통해 이후자돈의 항체가를 분석한 결과 백신 단독 투여군에 비해 아이비백을 같이 투여한 군에서는 세 배 이상의 높은 항체가를 나타내었습니다. 아이비백은 임상시험을 통해 구제역 백신의 항체가를 높여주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이비백은 국내뿐만 아니라 구제역이 발생하고 있는 여러 나라에서 구제역으로부터 안전한 축산 환경을 조성하는 데 일조할 것으로 생각됩니다.